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 어, 그 교재에 보면 그 사 강에 그 등식의 변형이라고 돼 있죠. 요건 작년까지 했는데 이천십구 년 올해부터는 이제 빠져버렸죠. 그래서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어, 여기 뭐 내용도 쉽습니다. 이거는. 이걸 특별히 따로 안 해도 다른 실력만 있으면 이건 충분히 문제 나와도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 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빼버리고요. 자, 그 다음에 있는 일 차 방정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방정식 한번 보자. 자, 일 차 방정식이다. 일 차니까 x 이렇게 돼 있는 거지. 또 y 혼자 있어도 일 차야. 자, 그런데 x 혼자 있으면은 우리가 이걸 일 원이라, 일 원, 일 원. 하나니까. 이 원은 으뜸 원자입니다. 하나가 있다. 근데 x, y 두 개 다 나오면 이 원이라 그래. 이 원. 응? 원, 으뜸되는 원이 두 개가 있다는 거죠. x, y 두 개니까. 미지수가 두 개 있는 게 이 원이고, 하나 있는 게 일 원이고. 자, 그러면 지금 요렇게 ax 더하기 b equal 제로 요런 식으로 나온 건 x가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이거는 일 원 일 차 방정식입니다. 자, 일 차 방정식은 맞아. 일 차라는 건 이 x가 하나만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게 아니고, 그제? 근데 x 미지수 하나 있으니까 일 원 일 차고, 요것처럼 자, x도 구하고 y도 있고 모르는 미지수가 두 개 나오지. 그럼 이거는 우리가 이 원, 이것도 일 차지, 일 차. 왜냐하면 x 지금 하나잖아. x제곱이 아니고 y도 y제곱이 아니고 y 하나죠. 그러니까 얘들은 다 일 차, 일 차야. 일 차는 아무리 많아도 역시 일 차입니다. 더하기로 연결돼 있으면은. 자, 그래서 이거는 이 원 일 차 방정식이 되겠죠. 음. 그러니까 이거는 x는 얼마, y는 얼마 이렇게 두 개 미지수, 두 개 답을 구해야 되고, 요거는 x는 얼마, 요거만 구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밑에 문제로 이제 가면서 한번 보자. 다음 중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모두 찾아라. 요거는 미지수가 x 하나밖에 없죠. 일 차는 맞는데 미지수가 하나야. 그래서 이건 안 되고, 요거는 xy 미지수 두 개고 일 차죠. 요거 답이 되겠고, 어, 요거는 미지수가 xy 두 개는 맞는데 x, x, x가 두 개 곱하기로 돼 있어. 이로 돼 있죠. 여기 이걸 줄여서 이렇게 쓰잖아. 그래서 이거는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차 방정식. 그죠? 어, 이건 주로 이제 중삼에서 다루는 거죠. 자, 그래서, 어, 그러면 어떤 애가 삼 차 방정식도 있나요? 그러면 있지, 삼 차, 사 차 방정식. 이런 걸 우리가 좀 더 고차 방정식이라고 한꺼번에 얘기합니다. 고차 방정식. 요거는 이제 고등학교 가면 이제 다루는 거죠. 자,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서 우리가 이 이원 일차 방정식, 이원 일차 방정식 하게 되면은 이걸 풀게 되면 x가 얼마? 그죠? 삼, y는 이 이런 식으로 항상 x를 먼저 쓰고 y를 그 다음에 써. 이런 걸 우리가 순서쌍이라 그럽니다. 두 개가 항상 같이 다니니까 쌍은 쌍이야. 근데 x, y 순서로 나타냈기 때문에 항상 x를 먼저 쓴다. 우리 알파벳 순서도 x, y, z잖아. 그지? 그래서 x를 먼저 써. 그래서 삼, 이 그러면 x는 삼, y는 이다. 이런 건 이제 그래프로 이렇게 해보면 여기가 이제 x고 여기 y죠. 그죠? 그럼 x가 일, 이, 삼, y는 일, 이 여기. 그래서 똔똔똔 똔똔똔 만난 바로 요 점. 요 점을 A라 그러면 바로 요 A점의 좌표가 삼, 이가 되겠죠. 이거 이제 우리가 이제 좌표 이런 말도 쓰고요. 또는 순서쌍 이렇게 해서 쓰고. 그래서 너 좌표 찍어라. 지금 어딨냐? 좌표 찍어봐라 그러잖아. 그지? 좌표. 이게 바로 X, Y. 즉 동쪽으로 얼마만큼 뭐 북쪽으로 얼마만큼 그런 위치를 우리가 정확히 대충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래서 위치 표시할 때는 이렇게 좌표 또는 순서쌍. 자, 그 다음에 해라는 건 뭐냐? 또는 근 그러는데 우리 해답 그러잖아요. 해답. 즉 답을 얘기하는 거죠. 즉 미지수, 어, 미지수가 아니고 미지수 x. 그러니까 x가 삼 그러면 이게 이제 근인 거야. 해 그러기도 하고 근 그러기도 하고. 근은 이제 뿌리 근자에 쓰는 거죠. 그래서 x의 값을 우리가 해 또는 근. 자, 그러면 방정식의 답을 이제 해 또는 근 그러는데 해를 구하는 것을 우리가 방정식을 푼다 그럽니다. 어, 영어로는 이제 solve라, solve, solve하라. 푼다. 이거 보따리 푸는 거랑 똑같은 거야. 어? 보따리를 푼다. 자, 또는 가방 푼다. 짐을 푼다 그러잖아. 그럼 가방이나 보따리 속에 뭔가 들었을 거 아니야. 그럼 풀어보면 뭔가 딱 나오지, 그지? 그래서 방정식 이 식 속에도 이렇게 뭐 이엑스 빼기 사는 팔 그러면 식이 이렇게 돼 있지만 이걸 막 줄줄이 풀면은 결국 속에서 x는 얼마다 나오잖아. 그지? 이게 오늘 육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걸 우리가 어, 푼다 그러는 거야. 푼다. 그래서 이 푼다가 한자로 해거든. 해, 풀어헤칠 해자. 이거 해, 해체한다 그럴 때 이 해자란 말이야, 이게. 응? 이게, 이게, 이게 뭐냐, 뿔각자거든, 뿔. 이게 뭐냐, 칼이야. 이게 소우거든, 소. 소, 이제, 얘는 이제 소고기를 먹으려고 그러면 소를 죽여야 될 거 아니야. 좀 소한테 미안한 얘기지만. 그러면 소의 뿔을 이제 칼로 잘라내고 풀어 헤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를 이렇게 잘게 잘게 잘라서 소 한 마리의 등심, 안심 뭐 이렇게 고기가 나오잖아. 이게 푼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영어에서도 solu, solve를 이제 명사를 솔루션이라, 솔루션. 응? 솔루션.
액체 같은 거 이런 것도 우리가 솔루션이라 그러죠. 또는 뭐 어, 어떤 해결책 이런 것도 솔루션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일이 우리가 꼬이게 되면 야, 이거 어떡하지? 일이 잘 풀려야 될 텐데 그러잖아. 이게 다 그런 거야. 엉켜갖고 있으면 이게 안 풀리죠. 실타래가 엉키면. 그래서 그걸 줄줄이 잘 푸는 거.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걸 탁 찾아내는 거죠. 그래서 어, 푼다. 이거는 사실 여기 굉장히 많은 의미가 들어있죠. 수학에서는 그냥 x를 구한다 이런 뜻이지만요. 우리가 막힌 문제를 해결한다. 문제를 잘 푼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인생 살면서 어떤 일이 당하든지 간에 그거를 잘 풀어헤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 일단은 수학 요거 이제 풀어봅시다. 계속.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보자. 일차 방정식 x, y. 지금 이거는 정확히 말하면 이원 일차 방정식이지만 이런 말은 주로 생략합니다. 의 한 해가 한 답이 x는 이, y는 일이다 가르쳐줬어. 그럼 a 값이 뭐냐? 그러면 여기 투 엑스 더하기 ay equal 일 돼 있잖아. 그러면 여기 x가 얼마라는 거야? 이가 된다. y는 얼마다? 일이다. 이걸 가르쳐 준 거야. 엑스, y가 뭔지 몰랐는데 이렇게 가르쳐 줬어. 풀어봤더니 이게 나왔어. 그럼 이때 a는 뭐냐? 그럼 숫자를 넣으면 돼요. 자, 넣으면 어떻게 돼? 이 곱하기, 그지? 더하기 a 곱하기 y는 일이니까. 자, 이거는 뭐야? 사 되고 이건 더하기죠? a 일. 따라서 a는 얼마나? 식에 홀라당 넘어가면 빼기 삼 되죠? 그래서 a는 빼기 삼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a 값을 구할 수가 있죠. 여기 지금 풀이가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에서는 만 이렇게 돼가지고 y equal 투 엑스 플러스 일이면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여기 지금 일 지나가고 이렇게. 이게 y equal 투 엑스 플러스 일이야. 그럼 이 직선 위에 있는 요 모든 점들은, 점들은 전부 다 엑스, y 값이 되는 거야. 대표적으로 일이면 어, 영 콤마 일이죠. 거기는 x가 영, y가 일이란 말이야. 그럼 넣어볼까 한번? 자, y에다 일 집어넣고 일 넣고 이 곱하기 x에 영 집어넣고 어때? 일 이퀄 일. 딱 맞게 나오지? 그러니까 영 콤마 일은 바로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이건 해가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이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점 내가 아무거나 넣어볼게. 여기 빼기 이 콤마 일을 넣었다. 자, 넣어볼게 여기요. 어, 여기다가 어, x 자리에 빼기 일을 집어넣고 y 일을 넣고, 자, 일은 이하고 빼기 더하기 일 하면 일은 빼기 사 더하기 일, 일은 빼기 삼. 오른쪽은 빼기 삼이 됐고 왼쪽은 일이 됐지. 안 맞지? 안 맞아. 안 맞는 걸 우리가 만족하지 않는다 그러죠. 그래서 이 빼기 이와 일이 만족하지 않는다. 이 식에 넣었더니 만족하지 않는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 포인트는 이 직선 위에 있지 않다 그런 뜻이죠. 이미 그려놨죠, 여기. 이 직선 위에 이 포인트는 떨어져 갖고 있지. 그러니까 안 맞는 거야. 근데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은 누구든지 넣으면 여기 다 맞게 돼 있어. 그래서 이제 그걸 찾아야 되는 거죠. 음, 그래프에서 직선 위의 점은 모두 다 해다, 즉 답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어, 한번 문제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일 번 보자. 다음 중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이 아닌 거 찾아라. 여기 엑스, 와이 나왔죠? 일 차 방정식 맞죠? 이거 답 맞았어. 그러니까 어, 답은 아니야. 이건 맞으니까 이건 맞아. 그러니까 답은 아니다. 아닌 거 찾는 거니까. 이것도 엑스, 와이 그죠? 다 일 차식이죠? 미지수 두 개고. 그러니까 답은 아니야. 그죠? 이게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니까. 지금 아는 거 찾는 거야. 자, 요거는 딱 보니까 이 차죠. 지금 이 차. 이 차 방정식이니까 요거 무조건 답이 되죠. 일 차 방정식 아니니까. 그 다음에 이쪽 것도 보자. 요것도 X하고 Y 있죠? 모르는 거 미지수 두 개고 전부 다 일 차지? 그러니까 이것도 답은 아니야. 자, 이것도 X하고 Y 있지? 이것도 답은 아니죠. 어? 미지수 두 개에다가 일 차잖아. 그 다음 육 번은 이거는 이엑스 빼기에서 미지수 두 개에 일 차는 맞는데 지금 방정식을 물어봤어. 방정식이란 건 이게 얼마다, 뭐 오다, 뭐 또 이엑스 빼기 y 더하기 사가 그냥 삼이다. 뭐 이런 식으로 뭐가 있어야지 이걸 푼단 말이야. 맞는 엑스, 와이를 찾겠죠. 근데 이것만 딸랑 있어. 이런 거 없이. 그럼 이거는 우리가 그냥 다항, 항이 세 개니까 다항식이라 합니다. 식. 그냥 식이지 이거는 방정식이 아닙니다. 방정식이 아니야. 그래서 얘는 방정식이 아닌 거니까 이게 답 되죠. 그러니까 답은 삼 번하고 사 번이죠. 어, 위에 거는 이 차 방정식. 그죠? 음. 미지수가 두 개인 거. 이건 미지수가 두 개지만 육 번은 이거는 그냥 방정식이 아니죠. 그죠? 그냥 다항식이야. 이퀄 얼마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할, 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에이엑스 더하기 b equal 영 해갖고 등식이 있어갖고 양쪽에 숫자가 있어갖고 계산할 수 있게 이렇게 되든지 또 두 개 있으면 이렇게 x도 y도 있고 이렇게 되든지, 그지? 이런 식이 돼야지 이게 이제 방정식인 거죠. 일 차 방정식. 자, 이 번 한번 보자. 일 차 방정식 이거 해가 이거일 때 그러면 앞에니까 x는 a란 뜻이고 컴마고 뒤에 있는 건 y가 삼이란 뜻이야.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자, 이 했는데 x자리에 뭘 집어넣어야 돼? a니까 a를 집어넣자고. y자리에 뭘 집어넣어야 돼? 삼, 삼을 집어넣고 이퀄 칠. 자, 그럼 이엑스 더하기 삼은 칠. 이 에이는 쑥 넘어가면 칠 빼기 삼 되니까 사가 되겠죠? 그래서 a는 사를 이로 나누니까 이가 되죠? 그래서 이거 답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돼요.
자, 삼 번 한번 보자. 일 차 방정식 이거는 x가 이일 때 y가 삼이라 한다. 자, 여기까지만 일단. 그러면 xa에 놓고 x자리에 이를 넣어. y자리는 뭘 집어넣어? 삼을 집어넣으란 말이에요. 그 다음 이제 빼기 오는 영 이렇게 돼 있죠? 자, 이제 계산해 보자. 이에이 빼기 요거는 빼기 이지? 제로. 그럼 이에이 요거는 이가 되고 넘어가니까 이제 플러스. a는 이로 나니까 일 되지, 그지? 어, 따라서 a는 일 나왔어. 그러면 요 방정식을 내가 다시 쓸게. x 더하기 y 빼기 오 이퀄 영이 되는 거야. a가 일이니까 요 a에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으면 일엑스니까 안 써도 되지. 이렇게 일엑스니까. 자, 그러면 일 차 방정식 이거야. 자, 이제 이거 구했다. 자, 근데 뭘 구하라고 지금? x가 오일 때 y 뭐냐 물어봤잖아. 그럼 x 자리에다 오를 대입하면 돼. 여기다 오 넣어라. 그럼 더하기 y 빼기 오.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오 빼기 오는 빵이 되네. 그죠? 그럼 y는 빵 이렇게 나오네. 이거 빵빵 없어져 버리니까. 따라서 y는 빵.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y의 값은 뭐다? 빵이다. y 값은 빵. 물 한 잔 마시고 하자. <clears throat> 침이 바짝바짝 마르니까 목이 잠긴다. 좋아 좋아. 물 한 잔 마시고 기쁨의 박수 한번 치고 또 공부하는 거야. 죽기 아닌 까마라 치고 밀고 나가는 거지 뭐. 한번 해보자 이거야. 수학 백 점 맞을 때까지 한번 해보는 거야. 다음 중 일 차 방정식 이거의 그래프 위의 점이 아닌 것 그랬잖아. 근데 일이 여기가 있어. 일하고 육, 일하고 육. 요 x고 y지. 집어넣어보면 돼. 자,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 빼기 이십 이퀄 영. 여기다 집어넣으면 된다. x에 일 집어넣고 y에 육 넣어보자. 일 넣으면 얼마야? 곱하면 이지. 요거는 삼, 육, 십팔 빼기 이십 이퀄 제로인데 맞네? 요 이십 빼기 이십이니까 맞지, 그지? 어, 그러니까 이거는 답은 아니야. 위의 점이 아닌 것 그랬으니까 안 맞는 거 찾아야 돼. 아, 문제 더럽다 이거, 그지? 이거 일일이 다 해야 되네. 또 써. 자, 두 번째 이제 이분의 일하고 오 집어넣는다. 여기 집어넣어. 이하고 이분의 일. 더하기 삼하고 오 집어넣읍시다. 빼기 이십은 제로. 자, 이거는 뭐야? 이하고 이분의 일 곱하니까 일 나오지? 이거는 삼, 오, 십오. 빼기 이십은 제로. 어? 십육 빼기 이십 아니니까 빼기 사네. 빼기 사 나왔어. 제로 아니네. 어, 요거 바로 답이네. 그렇죠? 이 번이 답입니다. 나머지 여러분이 넣어보세요. 다 맞을 거야. 어, 지나가면 사 하나 넣게. 분수 니네 넣고 계산해봐. 사 집어넣으면 이, 사, 팔, 사, 삼, 십, 이십 되네. 그죠? 이십 빼기 이십 빵 되네. 요거 답이다. 나머지는, 어, 요 두 개는 여러분이 한번 계산해보세요. 그다음 오 번 보자. 한 권에 백오십 원인 공책 X. 그러면 공책이 X권이 있는데 한 권에 백오십 원짜리야. 즉 백오십 원짜리가 X만큼 있어.
자, 그리고 한 자루에 백 원인, 자, 백 원짜리 연필이 Y자루가 있어. 를 사고 천사백 원을 내었다. 그죠? 두 미지수 X에 관한 일차 방정식 구하라. 그럼 공책값이 얼마야? 자, 공책값은 한 권에 백오십 원인데 X만큼 샀으니까 백오십 엑스지. 둘이 곱하면 되지? 어, 두 권이면 곱하기 이, 세 권이면 곱하기 삼 이런 식으로. 그럼 연필값은? 어, 한 자루 백 원인데 Y자루 샀으니까 이거 아니야. 그 둘이 합친 거 백오십 엑스. 자, 공책값 더하기 연필값. 그랬더니 얼마? 천사백 원 냈다는 거 아니야. 이거지, 이거, 그죠? 어. 일 차 방식 이거죠. 자, 이거 갖고 이제, 이제 풀면 이제 되긴 되겠죠. 근데 어쨌든 일 차 방식 구하라 했으니까 여기서 끝내면 돼. 물론 이거를 이제 더 약분해 가지고요. 십오 엑스 더하기 십 와이는 백사십. 일단 공을 하나씩 떨어뜨렸잖아. 그 다음 오로 또 약분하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이거 오 하면 어떻게 돼? 이십하고, 아유, 또 나눠봐야 되나, 이거? 오, 이, 오, 십, 사십, 이, 팔, 그지? 그러니까 이십팔. 오, 팔이 사십이니까. 요렇게 식을 더 줄여도 괜찮아요. 근데 뭐 이렇게 만들어도 관계는 없어. 근데 최대한 줄이면 요렇게까지 줄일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가 대충, 어, 몇 개씩 샀는지 정수를 집어넣어보면 구할 수도 있어. 자, 그 다음으로 가보자. 자, 육 번 보니까, 어, X, Y가 자연수. 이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이런 걸 얘기해요. 다음 표로 완성하고 해를 구하라 그랬어. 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 X에 일이야. 그럼 여기다 X에 일 집어넣자, 일. 그럼 Y 얼마 나와야 돼? 삼 더하기 Y가 십일 되니까 일 집어넣은 거 여기 써볼게. 삼이지? 일 집어넣으면 더하기 Y가 십일 이렇게 되니까 Y는 팔 나오죠? 그럼 팔. 자, 이 함 집어넣어 볼게요. 이 집어넣으면 삼 곱하기 이 더하기 y는 십일 이렇게 되지. x 이 집어넣으면 육 더하기 y는 십일. 그럼 y는 얼마? 오가 나오네. 오. 오. 그럼 삼 집어넣으면 삼 집어넣으면 삼, 삼은 구죠? 삼, 삼은 구. 여기 삼, 삼, 삼은 구. 더하기 y가 십일. 따라서 y는 이가 되죠? 이. 그 다음에 사 집어넣는 거, 요거는 이제 요 색깔로 한번 해볼게. 자, 여기다 그냥 쓸게. 사, 삼, 십이, 사 집어넣었어? 더하기 y는 십일. 그러니까 y는 뭐가 돼? 빼기 일 되죠? 빼기 일.
자, 오 집어넣어. 오, 삼, 십오, 십오. 더하기 y는 십일, y는 빼기 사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해를 구하라 그랬어. 해. 그러면 일 번은 누가 답이 되냐면 x, y가 다 자연수라 그랬어. 자연수 맞지? 자연수 맞죠? 이건 다 자연수인데 여기는 자연수, 자연, 자연수인데 얘는 자연수가 아니지. 그지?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이거니까. 그러니까 맞는 게 답이 세 가지가 나오네. 그래서 답을 쓸 때 이렇게 써야 돼. 일 콤마 팔하고 일 콤마 팔. 앞에 게 x고 뒤에 게 y야. 이 콤마 오하고 그 다음에 삼 콤마 이. 그래서 이렇게 답이 세 쌍이 나옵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x가 일일 때 y는 팔, x가 이일 때 y는 오, 엑스 삼, 와이 투. 요게 세 개가 다 답이 되는 거예요. 이 세 개가 여기 넣으면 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됐다. 요거 일 집어넣어보자. 일 집어넣으면 이 넘어가면 뭐야? 십 되고 나누니까 삼분의 십, 십 나누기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집어넣으면 이는 사 더하기 삼 와이는 십이. 그럼 삼 와이는 넘어가면 팔 되고 y는 팔 나누기 삼 되죠. 이거는 팔 나누기 삼 된다. 삼 집어넣어 볼게. x에 삼 집어넣으면 육, 이, 삼은 육이니까 그죠? 더하기 삼 와이는 십이. 따라 삼 와이는 육 나와야죠. 그럼 y는 얼마? 이 나오네. 이건 이. 사 집어넣으면 팔 더하기 삼 와이는 십이. 삼 와이는 넘어가니까 사 나오죠? y는 사 나누기 삼. 삼분의 사. 자, 오 집어넣으면 여기다 해볼게요. 오 집어넣으면 이, 오, 십. 오 넣었어. 이, 오, 십. 더하기 삼 와이는 십이. 따라서 삼 와이는 어떻게 돼? 넘어가면 이 나오죠? 이. 그럼 y는 얼마야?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자, 그러면 이렇게 칸을 채웠는데 누가 답이냐? 엑스와이가 자연수라 했으니까 얘밖에 없지? 얘들은 자연수가 아니잖아. 그지? 소수점으로 나와버리죠. 따라서 x는 얼마? 삼, y는 이. 이건 답이 딱 하나밖에 안 나오죠? 자, 칠 번 한번 보자. 또 미지수 엑스와이가 자연수일 때 일차 방정식 해를 구하라 그랬죠? 그러면 얘 일부터 시작해. 일 하면 뭐 넣으면 돼? 삼 넣으면 사 되는 거 맞지? 그 다음 이는 이 더하기 이, 사 되는 거 맞지? 삼 더하면 삼 하면 y는 일 되는 거 사 되는 거 맞지? 이거 다 더해봐. 다 사 나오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사 집어넣으면 빵이 나오지. 사 더하기 빵. 사. 그럼 오 집어넣으면 빼기 일이 나와야지 사가 되죠. 이제부터는 마이너스가 계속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답이 뭐야? x, y가 다 자연수라 했으니까 일, 삼, 이, 이, 삼, 일 얘밖에 안 돼. 빵은 자연수가 아니죠. 어, 그래서 따라서 답을 요 앞에다 쓸게. 자, 답은 x는 일, y는 삼. 자, 이거 되고 또 x는 이, y도 이. 자, 요거도 되고 두 번째 거도. 그 다음 또 뭐도 되지? x는 삼, y는 일. 요거도 되죠. 그래서 이렇게 답이 세 쌍이 나오죠. 근데 이제 이렇게 써도 좋고 이렇게 쓰는 게 사실은 더 보기 좋죠. 일 콤마 삼, 이 콤마 이, 삼 콤마 일. 이렇게 하나, 둘, 셋. 여기 훨씬 이거보다는 좀 간단하게 쓸 수 있지. 뭐 어떤 방식으로 써도 관계없어. 답이 세 개 나왔고. 자, 이 번 한번 보자. 이 번은 이제 까만색으로 한번 해볼까? 여기서 여기 x에다가 역시 일을 집어넣어봐. 일. 일 집어넣으면은 얘가 구가 나와야 되지. 그지? 구. 더하기 십이 돼야 되니까. 구가 나오려면 이분의 구가 나오겠지. y는 이분의 구. 그러니까 x가 이일 때는 팔이 나와야 되겠지. 이 더하기 팔이 십이니까 팔. 그럼 이와이가 팔이라면 y는 사가 되면 되죠? 이, 사, 팔. 삼 집어넣으면 칠이 나와야 되니까 이분의 칠. 사 집어넣으면 육이 나오니까 y는 얼마? 삼. 사 집어넣고 여기 삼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이, 삼은 육, 십 되는 거 맞지? 그지? 자, 그다음 이쪽에다 또 한번 해보자. 자, 오 집어넣으면 지금 자, 홀수 집어넣은 건 전부 다 안 되지. 이거는 이분의 오. 육 집어넣으면 사 나와야 되니까 사를 일어나니까 이죠? 칠 집어넣으면 이분의 삼. 그죠? 팔 집어넣으면 요거 이 나오니까 일 나오죠. 일. 그죠? 일. 그 다음에 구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요 구 하면 일 돼야 되니까. 십 집어넣으면 십 넣었으니까 빵이 나와야 되니까 y는 빵이 나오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계속 내려가면 할 거 없죠. 근데 여기서 지금 x, y가 다 자연수라 했으니까 얘만 돼. 이렇게 사 점 오는 자연수 아니야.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얘는 영은 자연수 아니니까 얘는 탈락. 얘밖에 안 되죠. 답을 써보면 여기다 써보면 이 콤마 사 되고요. 그 다음에 사 콤마 삼, 그 다음 육 콤마 이지? 팔 콤마 일. 가보니까 이, 사, 육, 팔. 그제? 여기다 일, 이, 삼, 사. 이렇게 딱 되지. 그제? 그래서 나름대로 규칙이 있다, 이게. 음. 그래서 이게 답이야. 자, 이 번은 이렇게 답이 네 쌍이 나옵니다. 앞에 게 X, 뒤에 게 Y야. 이게 순서쌍으로 써주는 건 답 쓸 때 보기가 좋죠.
자, 그 다음 거 또 한번 해보자. 자, 그 다음 거. 이게 칠인데. 자, x에 일 집어넣는다. 일 집어넣으면 사가 되지? 그러면 삼이 칠이 되니까, 아, x는 일하고 y는 삼이 되는구나. 지금 x에 일을 넣은 거야. 일, 일, 일. 그 다음 이제 x에 이를 집어넣는다. 이. 그럼 y는 칠인데, 이 집은 벌써 팔 더하기 y 되니 칠. y는 뭐 돼? 빼기 일 되죠? 이거 안 된다, 이거는. 이 집어넣으면 빼기 일 나와. 이건 안 되네. 삼 하면 하나만 더 넣어보자. 삼 집어넣으면 삼을 넣었어. 삼 집어넣으면 삼, 사, 십이 더하기 y는 칠. y는 뭐 나와? 빼기 오 나오죠. 계속 y가 빼기 큰 게 나오니까 다 안 되네. 여긴 딱 이거 하나밖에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답이 바로 일, x는 일, y는 삼. 이거밖에 안 돼. 자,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숫자를 x부터 일, 이, 삼, 사 자연수를 넣어보면은 금방금방 계산이 되고, 어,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가는지 금방 찾을 수 있어요. 자, 이제 팔 번 보자. 아래의 그림은 일차 방정식 이놈의 그래프다. A 더하기 B가 뭐냐 물어봤는데 일단 이 점이 뭔지 몰라. 요 삼은, 삼은 지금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요, 요게 삼, 요게 삼이란 뜻이죠. 점 있고 여긴 B고. 요 점 뭐냐? x가 사에 y가 제로죠. 이 점 확실히 알아. 자, 그러면 요식 ax 더하기 이와이 이퀄 십이잖아. 자, 여기다가 x는 사, 사, y는 영을 어떻게 하라고? 대입하자. 대입하면 해보자 이제. 그러면 이거는 a 곱하기 사가 되고요. 이 곱하기 y는 영 넣으면 되죠. 십이. 이건 우리가 사에이라고 쓰는 거죠. 이건 빵이니까 안 써도 되지? 이퀄 십이. 따라서 a는 뭐 나와? 삼 나오네. a는 삼. 십이 나누기 사니까 삼. 그럼 요 위에 식이 다시 쓰면은 삼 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십이 이렇게 지금 된다. 그래서 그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된다. 근데 요 점은 지금 뭐냐 그러면 요 점은 요 점은 x가 b고 컴마 지금 이쪽이 x니까 x가 b일 때 y는 삼이란 뜻이지. 이거야. 그게 요 직선 위에 있는 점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b, 삼을 여기다 넣어도 된다 그 얘기야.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 위에 넣어도 된다는 거죠. 만약 이 밖에 있는 점이면 넣어봤자 소용이 없어. 근데 이건 넣으면은 맞다는 거죠. 그럼 넣어보자. 자, 이게 앞, 앞에 게 x고 뒤에 게 y야. x에 b를 넣어야 돼. 삼. x자리에 b를 넣고 y자리엔 삼을 넣어야 돼. 삼. 이렇게. 그럼 이건 우리가 삼 비라고 쓸 수 있죠?
더하기 얘는 육이지? 이, 삼은 육, 십이. 그럼 삼 비는 홀라당 넘어가면 십이 빼기 그러니까 육 되죠. 그죠? 따라서 B는 육 나누기 삼 하니까 이 나왔네. 자, B는 이, 아까 A는 삼 나왔죠? 근데 문제가 뭐 물어봤냐면 A 더하기 B가 뭐냐 이거 물어봤죠. A 더하기 B. 맨날 이렇게 물어보지. 이제 A, B만 안 물어보고 맨날 이거 더하기. 그러면 삼 더하기 이니까 답이 뭐야? 오. 이게 이제 답이 되겠어요. 맨날 A, 더, A 더하기 B만 물어보냐. 그냥 그럼 A제곱 빼기 B제곱은 뭐냐 한번 이렇게 해도 안 물어보고, 그죠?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것도 안 물어보고, 아니면 뭐 루트 에이비, 루트는 이거는 저 중삼 때 하는 거니까 이건 안 되겠구나. 어? 이런 식으로 좀 어? 아니면 뭐 이에이 빼기 B를 한다든지. 맨날 A 더하기 B야. 맨날 A 더하기 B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좀 쉬었다가 또 그 뒤에 강의 또 계속 해보자. 하여튼 우리 공부는 끝없이 가는 거야. 목표를 이룰 때까지. 못 먹어도 온 거죠. 어? 자, 수고했어요.